어, 요거 갯장어 이제 샤브샤브용 두 마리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좀 넉넉히 드리려고 잡았는데 살 통통하니 한 마리는 육백, 한 마리도 뭐 육백 조금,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어떤 분이 여쭤보셔갖고 영상으로 좀 남기겠습니다. 요게 이제 손질을 하면 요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, 여기, 여기도 여기, 여기 지느러미도 이제 치는 거죠. 요거는 가위로 한번 치고요. 그다음에 이제 벌쳐서 또 한번 이제 작업을 합니다. 이거 한번 이제 해동지를 한번 닦고 요, 요 라인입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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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요렇게 여기 보시면 뼈가 엄청 나 있죠. 그래서 요, 요 한, 요 라인을 한 번 더 이제 빼주는 겁니다. 손질할 때 이제 반대로 꺾어서 빼면 되는데 그럼 조금 디테일이 떨어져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작업한 다음에 요렇게 뗍니다. 요런 식으로 지금 뗀 거예요. 요렇게, 요렇게 요거 요 지느러미 요 요거 요거를 떼고, 그다음에 요 갈비, 여기 보시면 갈비뼈가 이렇게 있죠. 요건 이제 아무리 요렇게 해서 손을 쳐도 갈비가 이제 잘려 나가면서 그 가시가 또 그 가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입에 거슬립니다. 입에 거슬리는 가시들 요 배꼽까지 있어요. 갈비뼈이기 때문에 요거를 요렇게 한번 이제 쳐주는 겁니다. 갈비가 전혀 없죠. 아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쳐주는 겁니다. 요렇게 요렇게 두, 두 가닥이 나오겠죠. 갈비가 여기에서 이제 빠져나온 겁니다. 이제 샤브샤브용은 요 정도로 이제 작업을 해놓고 요렇게 완벽히 작업을 해놓고 요렇게 칼질을 또 쫙 넣는 겁니다. 한 마리당 한 이백 번 조금 안 되게 들어갑니다. 왔다 갔다 거려요. 그 칼질을 하는 이유는 요 장어 요 끝에 보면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여기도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, 한 네 가닥 정도가 일자로 여기서 쭉 끝까지 있어요. 꼬리까지 여, 여기까지 있습니다. 안에 가시가 일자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쭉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끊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자잘하게 그 가시를 끊어서 먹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설명이 조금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하모 샤브샤브용 이제 손질 방법입니다.